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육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집 구십팔 페이지입니다. 성경 본문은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요즘 매주 토요일마다 다윗이 쓴 시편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윗이 쓴 시편들을 살피면서 큰 유익과 은혜가 되는 것은 그 시를 통해서 다윗의 인간적인 삶을 엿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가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삶을 살았는지 그의 신앙적인 모습도 같이 볼 수 있어서입니다. 성경 속의 많은 인물들 가운데서 다윗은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지요. 그의 삶은 역경과 고난도 아주 많았지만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그분의 인도함을 따라서 살았기에 많은 복을 받을 수 있었고 마지막은 승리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 다윗을 살펴봄으로써 그가 받은 복을 우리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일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들을 생각해 주십니까? 일 절로 이 절 말씀인데요. 일 절 중간부터 보면 그가 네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손과 손가락 아주 디테일하게, 어, 말씀을 해놓고 있지요. 이것은 부모가 자식에게 알려주듯이 하나하나 세밀하게 알려주고 있는 모습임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훈련시키셔서 미리 전투를 준비하게 해주셨습니다. 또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셨고 그의 보호자가 되어주셨으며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또 그의 방패가 되어주셨고 피난처가 되어주셨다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다윗을 대적하여 일어났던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하나님이 친히 막아주셨고 오히려 그들을 다윗 앞에 굴복시키셔서 다윗에게 복종케 하셨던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사람은 어떤 존재입니까? 사 절인데요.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한 번의 입김에 불과하고 그 사는 날이 지나가는 그림자 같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지극히 유한한 존재라는 것이지요. 그 사는 날이 얼마나 짧은지 한 번만 훅 하고 불어버리면 금방 없어져 버리는 입김과 같다는 것입니다. 또 해가 떴다가 사라지면 금세 없어져 버리는 그림자와 같다고 하지요. 너무도 허망한 것이 인생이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교만하지 말고 겸손할 것을 강조한 말씀입니다. 다음 말씀 두 구절을 보면 인생이 얼마나 허망한 존재인지를 더 실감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시편 구십 편 십 절을 보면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멘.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을 보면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아멘. 곧 인생은 신속히 없어지는 아침의 안개와 같다고 합니다. 그렇게 허망하다는 것이지요. 세 번째, 시인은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 절로 칠 절에 답이 나와 있는데요. 대적들로부터 자신을 건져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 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 눈에 보이게 역사해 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치 사람인 것처럼 의인화시켜서 표현한 것이지요. 출애굽기 십구 장 십팔 절에도 보면 동일한 현상이 있는데요. 모세가 하나님을 뵈려고 그 백성들을 거느리고 시내산 앞에 서 있을 때입니다. 그때 그곳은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연기가 옹기가마같이 자욱하게 내림으로 하나님이 거기 강림하셨다는 것을, 어, 육안으로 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강림하사 자신을 건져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지요. 육 절에서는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고 화살을 쏘아서 원수들을 무찔러 달라고 기도합니다. 칠 절에서는 주의 손을 펴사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원하여 달라고 호소합니다. 즉 저자인 다윗은 원수 대적들을 하나님이 친히 쳐서 파하시고 그 원수 대적들로부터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연구와 묵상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묵상해 봅시다. 삼 절을 보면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라고 말씀하지요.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느냐? 곧 사람, 인생을 생각해 주시고 어, 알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누군가 나를 알아주고 생각해 준다면 굉장히 든든하겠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늘 저 끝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구경만 하고 계시는 분도 아니시지요. 우리와 아주 가까이 계시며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주시고 우리를 생각하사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지켜주시는 사랑의 아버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센 땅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신음할 때 그들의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택한 종 모세를 보내셔서 그 백성들을 건져 주셨습니다. 우리의 세밀한 음성까지도 들으시는 아주 좋으신 아버지입니다. 그렇다면 우상은 어떤 존재일까요? 시편 백십오 편 사 절로 팔 절에 보면 아주 잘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이와 같으리로다. 아멘. 이렇게 우상은 손과 발이 있고 모든 것이 다 있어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익한 존재요, 헛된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시인은 전쟁의 목적이 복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늘 죄와 싸워야 하는 영적인 전쟁터와 같습니다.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죽기까지 싸워야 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전쟁터와 같은 삶을 어떻게 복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무런 문제가 없고 평탄하며 만사 형통한 것이 복이 아닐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싸워주심으로 승리를 하셨습니다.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었고 그의 백성이 되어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여 우리 역시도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복인 것입니다.
잠언에서 아굴은 모든 것이 부요하여 하나님을 모른다 하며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할까봐 두려워서 너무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도 말라고 기도했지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평온한 환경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곤란한 환경일지라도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 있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